이거는 들에 떼고 상갈 내리는 거. 이거는 들에 지금 매는 건 들에 콧줄. 그래요.
아니, 그게 절마.
이건 들에.
네?
들에.
용두레, 용두레.
용두레라고 들에.
이렇게 해서.
아래 눈에서 온눈으로 물 푸는 용두레예요, 이거.
이게 뭐예요?
공상. 공상이라고 물 푸는 사람이 여기 올라서서 그래 푸는 공상이에요. 그냥 빠지는 논에 논바닥에 설 수 없으니까 공상을 그 빠지는 논에다 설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씌워가지고 여기 올라서서 드레질을 하는 거지. 네, 이렇게 지게로 다 치고 논바닥에 나가야 해요. 그래야 물을 흘리니까.
여기 물이 실렸단 말이야. 이게 실린 걸 이렇게 던지면은, 에?
물을 떠서
나가는 힘에 이제 물이 저리 쭉 쏟아져 나가는 거지.
풀 때는 한 사람이 푸고 힘이 너무 드니까 한 사람은 또 쉬었다가 이 사람이 그만치 우선 내리면 이 사람이 또 올라나 교대로 푸는 거예요.
얼마나 힘이 들었으면은 며느리가 밥을 가지고 나가서 아버지 진지 잡수세요. 그러니까 밥인지 죽인지 물 올라간다. 노래 가사말에도 지금 그 가사말이 있어요. 양수기가 개발되기 이전까지는 썼어요.
<laughs> 양수기 나올 때까지.
지금 양수기 나오면서부터 이제 지금 안 쓰는 거죠.
어이야 용들에 물 올라간다.
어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물줄은 하나인데 용들은 여러 성이.
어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2월 초하루는 집을 놓는 날.
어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3월 3일엔 제비가 오고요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4월 초파일 부처님 오셨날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5월 단운놀 그늘을 띄면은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모기가 한 물어 점적이 좋구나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육간대정에 전우태 들고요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호박저정에 보년 달고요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관드럭 지게도 잘도 살았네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7월 칠성놀 나르는 빗물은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견우와 정녀의 눈물이로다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8월 한가위엔 달도 봤구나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9월 9일엔 제비가 오고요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람은 세절엔 잘 먹고 놀았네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니야,
그만.
무슨 길게 해야 하나?
제일 힘드실 것 같아요.
에?
저기,
물 부는 분이, 아, 그럼 물 부는데 이게 얼마나 힘들다고.
네. 안 힘드세요?
아, 힘들죠.
이건 물을 못 쓰니까 그렇지, 물 푸는 건 무지하게 힘든 거예요.
물 없으니까 빈대고 왔다 갔다 하니까 그렇지, 물장이만 힘들어요, 이거. 그러니까 교도하는 거지, 자꾸.
한 사람은,
그러니까 이거 물 푸는 사람이 200들에
예, 한 사람 쉬었다가,
네?
300들을 못, 200들에 300들을 못 푸고 교대로 자꾸 푸잖아, 이거.
네?
교대해주고, 교대해주고.
여기가 물이 있다 하면 여기 퍼올리고 여기서 또 저기서 또 저리 푸고 거기서 또 거기서 저기를 푸고 그래서 세 통 네 통씩 해가지고서 푼 거예요. 턱이라는 건 여기서 한 번 넘는 이 드렁을 말하는 거고, 그래서 높은 지역을. 그래서 여기서 퍼올리고 저기서 퍼올리고 해서 네 턱씩 해서 퍼올렸어요. 그전엔. 여기, 물은 여기 있는데 너는 저기 높이 있으니까. 아, 피곤하죠. 이게 하룻밤만 새는 게 아니고 닷새까지 내리새요. 그냥 이 교대로 올라가서 푸면서.
밤을 새요?
그럼 밤에도 푸고 낮에도 푸고 해왔으니까 그냥 계속 푸는 거지 뭐.
저 운론에 물이 적으니까 자꾸 올려야 하는데 밤에 그냥 안 푸고 쉬면은 물이 다 잦아버려요. 그래서 밤새는 거예요. 아, 이틀짜리를 내리 팠는데 이 물품인데 졸려서 아뜨가뜨 하더라고요.
졸려도 물을 퍼요?
아, 어떻게 퍼야죠. 아뜨가뜨 해요, 정신이. 껐다가 물구대에 들어가요. 물 푸다가.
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?
아, 우리도 많이 들어갔다는데, 오늘. 푸다가 깜빡하는 바람에 물구대에 들어간다고. 이 드레로 이거 뜰 때 좀 제대로 조심하셔 떠야 하는데, 이게 물을 적게 뜨든지 하면 확 나가거든, 드레가. 그럴 땐 물로 들어가기 쉬워요.
밤에 주로 밤에 이제 푸는 이유가 조금이라도 안 푸면은 그 봇물 다 끊치고 나면 물 풀 물이 없어지거든. 그래서 밤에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제 물을 펐던 거예요. 경쟁이죠. 그때 못 푸면은 뭐 못 내니까 너도 나도 이제 이 집이 있던 것 모두 지게에 짊어지고 나가서 이제 갖다 차려놓고선 푸는 거죠, 이제. 그게 푸다가 그 물 이제 다 없어지면은 그땐 물이 없으니까 못 푸잖아. 그러니까 그렇게 퍼서 그 물을 이제 용케도 자기 논에까지 댄 사람은 이제 조약물 내고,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때 못 푼 사람들은 그냥 하늘에서 이제 물 떨어지기만 이제 바라고 있다가 마냥 못 낼 수도 있고, 또 그렇지 않으면 그냥 백답 못 내고 이제 그냥 묵히는 수도 있고, 예, 그렇게 살았어요.
언제부터 하셨다고요?
16살 때. 그러니까 외태된 거야. 한 60년 넘었지.
이거 16살에 들기엔 좀 무거운 것 같은데, 제가 보기엔.
그래도 16살에 다 했어. 16살이면 뭐 그렇게 무겁지 않으니까.
지금 사람들 16살이면은 철부지 애들인데, 그때 16살들은 모두 16살 되면은 저 어른 한몫 일을 해야 됐더랬어요.
어른하고 품맛이 해야 돼요.
품앗이 해야 됐더래도.
할아버님 몇 살 때부터 하셨어요, 이거?
나도 이거 16살 때 그때부터 물 펐죠. 옛날 저 할아버지들 환갑 지나고 돌아가신 양반이 별로 없었더랬어. 잘 먹지도 못하지 힘들어 매일 일만 하지 하니까 무슨 수로 장수를 해.
노동은 힘들지.
한갑만 지나가도 아유 그 사람 참 오래 살았다고 그랬는데, 이게 오죽했으면은 지금 칠순잔치, 나도 지금 칠순잔치 한 지가 이제 불과 며칠 안 됐는데, 그 칠순이 그래서 고희야, 고희. 아주 드문 그 잔치다. 그래서 이제 그 고희잔치라고 그러는 건데, 그 시절에는 고희잔치 그건 생각도 못한 거고, 한갑 저기 살기도 힘들었더랬고, 그 왜 그랬냐?
그때 뭐
먹지 못하고 일만 많이 하니까.
70까지 산이가 있나 뭐. <laughs> 그 힘은 들었어도 젊었을 때는 그걸 그렇게 이제 그때만 지나면 모르니까, 여하튼 그땐 젊어서 한참 적에는 뭐 웬만치 힘든 거는 참고 견뎌 나갔으니까 지금 그렇게 힘들어서는 못 해먹죠. <laughs> 다른 건 없고, 그러가다 세월, 좋은 세월을 만나게 되니까 뭐 해가 자꾸 다 간 걸 뭐. <laughs> 아유 참. 아야 용들에 물 올라간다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물줄은 하나인데 용들은 여러 개일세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2월 초하루 집을 얻는 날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3월 3일엔 제비가 오고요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4월 초파에 부처님 오셨 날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5월 다는 올 그늘을 띄면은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모기가 한무로 점적이 좋구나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육단대청에 전우태 달고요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호박저조에 분연 달고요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건드럭지게도 잘도 살았네.
어야 용두레 물
아, 7월 칠석날 나리는 빗물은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견우와 정여의 눈물이로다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8월 한가위엔 달도 바꾸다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9월 9일엔 제비가 떠나네.
어야 용두레 물 올라간다.
아, 여름은 시절엔 잘 먹고 놀았네.